자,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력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네, 야, 유튜브 왜 보냐? 그거 볼 시간에 뜨뜻하고 든든한 국밥 먹지 월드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묵밥 대 뼈해장국. 와, 다쿠 인정? 아, 근데 묵밥은 딱 말해줄게. 그 유튜브에 그 묵밥 그 먹는 그 아저씨 제외하고 묵밥을 그렇게 맛있게 먹을 수가 없어. 리얼. 그리고 뼈해장국도 사실 거품이 껴있는 게 뭔 줄 알아? 이렇게 주는 집 많이 없어. 내가 볼 때 한 만원짜리 <laughs> 뼈해장국이야 이거. 어? 리얼 그 집 앞에 있는 팔천원짜리 국밥집 가면은 이거 뼈 한 두 개인가 주고 진짜 와 개빡치는데 이걸 리얼 참된 뼈해장국이네. 나주 곰탕 대 물회밥. 와, 근데 물회밥도 진짜 그 개맛있게 먹는 그 유튜브 아저씨 본 것 같은데. 어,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나주 곰탕이 더 맛있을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저는 물회밥을 잘 못 먹어요. 왜냐면 저 시킬 때도 오이 빼달라고 하거든요. 저 이제 각 고깃집에서 이제 냉면 먹을 때 사장님 오이 들어가면 안 먹습니다 말하고 이제 오이 빼달라고 하는 스타일이야. 근데 물회밥 오이 들어가. 리얼 못 먹어. 에. 그렇기 때문에 곰국밥으로 갑니다. 에. 따로 국밥 대 굴국밥. 아니 근데 나 솔직히 말해서 굴국밥에 계란 넣는 거 이해 안 돼요 여러분들. 에? 아니 나는 진짜 밥에다가 굴을 초장에 찍어 먹어라? 그럼 먹을 수 있어. 근데 굴국밥은 뭔가 진짜 굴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먹기 위해서 그거지. 따로 국밥이 맞아. 따로 국밥 머리 편육에다가 어? 고기 얼마나 많이 넣어줘. 따로가 맛있어. 음, 따로 국밥. 황태해장국 대 돼지국밥. 이건 뭐야? 딱 말해줄게. 무조건 돼지국밥이야. 국밥의 원조가 뭔 줄 알아? 부산에서 나왔고 부산에서 돼지국밥을 팔아. 그럼 뭐야? 뜨끈하고 든든하면서 따뜻한 돼지국밥이 맞다. 근데 여러분 이게 돼지국밥집도 제가 진짜 많이 먹어봤는데 가게가 한 두 종류로 나눠. 아, 세 종류. 야, 딱 말해줄게. 첫 번째 종류는 뭐냐면 더럽게 맛없는 집. 이제 비린내 뒤지게 나면서 맛도 없는 집이 첫 번째. 두 번째 집은 뭐냐면 약간 그 비릿한 그 돼지 그 냄새가 나. 어, 돼지 약간 좀 꼬릿한 냄새. 그러니까 좀 너무 싫은 냄새가 아닌데 그 꼬릿한 그 약간 그 정갈하지 못한 그런 맛. 그것도 진짜 맛있어. 그런데 맛있는 집이 있고, 그리고 되게 그 뭐랄까 프랜차이즈처럼 깔끔한 육수를 만들어서 파는 집이 있어요. 난 약간 근데 좀 비린내 좀 약간 살짝 그런 뭐라 해야지? 약간 꼬릿한 냄새가 나는 데가 맛있어. 난 사실. 어, 난 너무 정갈하면 좀 별로야. 나 약간 살짝 이제 그 냄새가 나야 돼. 자, 소머리 국밥 대 양평해장국. 아, 근데 둘 다 맛있는데 약간 이거 내가 양평해장국도 먹어봤거든. 근데 약간 이게 고추기름 냄새가 좀 세던데 나는? 내가 맛없는 집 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니 근데 소머리 국밥이 맛있긴 해. 난 소머리 국밥 할게요. 예, 아니 근데 소머리 국밥이 약간 좀 뭐랄까 그나마 좀 이제 돼지국밥이랑 좀 양대산맥 그, 그 감성이 있어요. 예, 가격도 좀 싸고, 예, 적당히 좀 맛있는. 그리고 나는 왜냐면 그걸 좋아해. 이거 진짜 내 개인 취향인데 진짜 오해하지 말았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나는 국밥은 이런 하얀 국물에 더럽혀서 먹는 게 맛있다라고 봐. 무슨 말인지 <laughs> 무슨 무슨 말인지 알아요 여러분들? 깍두기 이제 그 국물과 이제 다대기나 이런 것들을 약간 좀 더럽히면서 먹어야 돼. 이 녀석을 이제 좀 깔끔한 애라면 좀 뭔가 더럽게 물들여서 먹는 게 맛있어. 뭔 말인지 알지?
난 그래서 약간 일 번. 예, 난 약간 좀 그 더럽게 먹는 걸 좋아해. 어. 선지 해장국 대 뼈해장국. 아, 이건 좀, 아니 근데 여러분들 이게 뼈해장국이 맛있긴 한데 나는 그 이게 뭐랄까 그런 생각이야. 그러니까 뼈해장국이 보통 일단 첫 번째 가장 큰 이유야. 보통 뼈해장국은 이렇게 주지 않아. 예. 아 근데 선지해장국집 가면 선지는 좀 많이 주거든. 선지가 그렇게 안 비싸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뼈해장국 이렇게 뼈를 많이 준다고? 나 그런 가본 적 없어. 예. 아니 그러니까 좀 말도 안 된다. 원래 이거 이거 위에 이 부분은 없어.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가 뼈해장국을 보통 어떨 때 먹어? 약간 좀 해장할 때. 이제 그럴 때 먹잖아. 뭔 말인지 알지? 약간 쇠주에다가 뼈해장국 슥 할 때. 근데 이제 그럴 때 먹는 건데 만약에 해장을 할 때 먹는데 뼈해장국은 이제 뼈를, 뼈해장국을 또 두 명이 나뉘어. 뭐냐면 뼈에다가 먼저 살을 발라서 살을 정리해놓고 거기에다가 이제 그 간장 그 뭐라, 뭐, 뭐라 해야 되지? 어. 거기다가 이제 쪽 찍어 먹는 사람 있고, 아, 먹으면서 먹은, 그, 뭐, 그 뭐야, 국밥 밥이랑 말아서 먹으면서 뼈를 따로 먹, 그냥 뜯어 먹는 사람이 있어. 근데 나 같은 경우 이제 급식 먹을 때도 그렇고 이제 가장 맛있는 거 나오면 먼저 먹는 스타일이라서 전 이제 뼈해장국이 살짝 귀찮아요. 음. 나는 뼈해장국이 이제 그렇게 바뀔 때가 됐다라고 봐. 순살 뼈해장국 해가지고 살을 좀 그냥 <laughs> 다 발라서 주시면 더 맛있게 먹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뼈는 관상용으로 주고 이제 살은 이제 젓가락 한번 쓱 떼면은 뼈에서 쫙 다 발라 나오는 거야. 어? 미리 이제 고기를 이제 바를 때부터, 어? 리얼 순살 뼈해장국 해가지고 뼈가 붙어 있는데 이제 뼈는 있어야 돼. 왜냐면 뼈해장국이기 때문에 순살 뼈해장국에 뼈에다가 젓가락 한번 쓱 하면은 쫙 다 찢어져가지고 약간 갈비처럼 그런 감성 좋은데. 근데 맛만 치면 뼈해장국이 맛있단 말이지. 뜨뜻하고 든든한 국밥 중에서 이제 만약에 내가 돈이 있다. 자, 딱 정할게. 만약에 내가 팔천 원이 있어. 근데 옆에 왼쪽엔 선지국밥이 있고 뼈해장국집이 있어. 어, 뼈해장국 먹을게요. 예. 순대국밥이랑 돼지국밥. 와, 이거는 거의, 와, 희대의 난제인데? 와, 어렵다. 사실 나는 맛으로만 치면은 돼지국밥이 맞다라고 봐. 나는 이제 어릴 때부터 돼지국밥 충이었기 때문에 어, 돼지국밥으로 갑니다. 지금 이미지로만 봐도 돼지국밥이 이겼어. 이 순대국밥 뭔가 기성품 같아. 프랜차이즈 뭔가 그 그런 국밥 사진 같아. 근데 이 돼지국밥 진짜 그냥 국밥집 가가지고 싹 그냥 누가 핸드폰으로 찍은 사진 같아. 그 느낌이 달라, 느낌이. 어. 돼지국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내가 볼 때 돼지국밥 일 등 할 듯? 아, 랭킹 보기 할게. 아, 근데 순대국밥도 셀 수 있어. 뼈! 아니, 이미지를 이거 뼈해장국 시켜보라고 이렇게 안 준다고. 어, 뼈가 일 등 해버리네. 순대 삼 등, 돼지 이 등. 야, 이거를 일 등을 밀려나네, 돼지국밥이. 아, 근본을 잃어버렸네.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것도 맞는다라고 보는 게, 이제 부산엔 돼지국밥, 서울엔 약간 순대국밥 그런 느낌이잖아. 어. 근데 이제 전국적으로다가 나 약간 평경장 느낌. 아, 자, 유튜브 시청자 우리 구독하기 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국밥 먹을 바에 국밥 먹는 뜨뜻하고 든든한 국밥 특집입니다. 뿅!